안녕하세요. 오늘은 월리와 크리스마스 컨셉 촬영하러 가고 있어요. 오늘 월리 루돌프로 변신하는 날이에요. 짠! 크리스마스 컨셉 촬영 스튜디오 도착! 린데렐라는 홍대에 위치한 키즈카페인데 어린이들이 헤어, 메이크업, 드레스, 다양한 포토존의 작가님까지 완벽한 곳이에요. 공주님, 왕자님들 엄마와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특별한 곳이라 제가 적극 추천드려요. 월리야, 손! 손! 월리 인사! 인사! 월리야, 잘했어! 루돌프 월리야, 친구들이랑 즐거운 시간 돼. 월리야, 썰매 끌 수 있겠어? 오늘 월리와 함께 특별한 크리스마스 촬영을 진행할 린데렐라 소속 아동 모델들인데요. 너무 이쁘고 순수 그 자체예요. 아니, 어쩜 포즈도 저렇게 잘 취하죠? 제가 보고 배워야겠어요. 잠시 쉬는 시간이에요. 잠시 월리 귀여움 감상하고 가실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낙원 작가님. 모두 남잔 줄 아는데 여성분이세요. 엄청 이뻐요. 졸고 있는 월리.
월리야, 안 돼!
으악! 오줌! 어떡해! <laughs> 월리가 원래 밖에서는 소변을 잘 안 누는데 급했나봐요.
사고뭉치 월리. 월리 테라피는 어르신이나 아프신 분들을 위해 동물 매개치유를 통한 테라피 활동을 하면서 밖으로는 어린이들과 방송, 광고, 화보 촬영 등 다양한 엔터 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는 법인이에요. 모두 월리 활동 이쁘게 봐주세요. 월리야, 기다려. 워. 워는 보통 말들을 이렇게 캄 다운 시키는 침착해, 천천히 이런 뜻이에요. 워. <laughs> 월리야, 안 돼! 사고뭉치 월리. 월리야, 고생했어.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월리야, 잘했어.
그럼 이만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laughs> 다시.